타지 않은 손님은 1번선의 공항급행에 승차해주세요.
도저히 배가 고파서 결국 줄 서는 사람들.
명동 우리 우체국에서 골목으로 들어가면 거기 같다.
우리 가게 몇 개 지금 놓쳤지? 한 3개 놓쳤나? 3개 다 바꿔 먹고 결국 줄 섭니다.
만들면서 보면서 먹어도 괜찮겠다.
아, 오래 기다렸다, 오래 기다렸다. 일본 오사카에서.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호호호. 야. 봅시다. 계란 터뜨려 주세요. 계란.
한번 찍어.
찍었어, 찍었어. 빨리 먹자. 맛있겠다.
가지고 왔다. 잘 만났다.
나와가지고
한국 와서 많이 스타일 있는 거야, 사람들이.
우리 이튿날 잇푸도라멘 먹으러 갑시다.
별다방 그 2만 원 쿠폰 받은 걸로 커피 사오라 그랬더니 귀찮다고 안 간다는 거야.
누가요?
자네 신랑이.
아, 진짜요? <laughs> 쿠폰 받았으면 바로바로 먹어야지.
그럼. 그래서 내가 야, 너네 와이프 있었어야 되는데 내가 민지가 있어야 내하고 이게 맞는데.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너도 벗어야지.
이거는 이게 돈코츠인가? 어머님
뭐가 내용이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안 가려도 괜찮아.
아, 좋다.
너무 맛있다.
입에 맞아요, 엄마?
응.
얘네
너무 맛있다.
저게 오사카 성인가 보다.
푸드코트도 있네. 근데 멋있긴 멋있네.
아, 새로 지은 거다?
이 돌은 참 멋있다, 야.
아니, 내일
그러니까 엄마 이 성 빼고 여기 나머지는 다 유물이야. 그러니까 이 성을 빼고 나머지가 유물이라고.
아, 그래?
나머지를 봐야 되는 거네. 나머지 지금 그 엄마 아까 돌 같은 거 있잖아. 깎아놓은 그런 건 다 진짜야. 이 성만 재건을 하는데 재건을 할 때
아, 그 돌이 멋있더라.
여기 가서 서보세요.
어.
아니, 요 앞에 서야지. 여기, 여기, 여기. 나 이거 영상인데.
오, 아, 잘 되다. 여기서 건너서 가자. 도수가 너무 낮아.
50만 엔.
10mm에 25,000원. 지금 이게 뭔데?
야마자키 18년.
시험이 그만큼이야?
10mm에 25,000엔. 아니 1,500, 2,500엔.
25,000원이야? 2만 원이야?
어.
10mm야?
이거 빨리 와서 다들 냄새 맡아보고 가세요.
그게 10mm야? 야,
이거 본 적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
이거 얼만데 한국에서는?
병이고 이거 면세에서 구하면 50만 원.
다른데?
면세에서 50?
어, 면세에서 50. 눈에 보이면은 무조건 2mm씩 먹어야 돼.
먹어보겠습니다.
5명이라서. <laughs>
와, 와.
체크해 빨리 2mm 넘었는지. 얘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
맛있는 것 같은데? 근데 난 사실 잘 모르겠어.
향이 엄청 좋아.
난 약간
근데 12년 먹어본 사람이 먹어봐야 돼. 그래야지 이게 차이를 좀 느끼는데.
근데 확실한 건 맛있긴 맛있어.
아, 아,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지?
어머니 2mm 넘으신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한데.
오이시, 오이시. <laughs> 아니야, 나 이거 스쿼시 마셔서 스쿼시.
야, 이거 어떻게 향부터 맡아봐.
굉장히 좋다. 그리핀티 내가 처음 먹었을 때랑 똑같다.
와, 확실히.
아, 향이. 야, 이거 향이 죽인다. 아, 향이 끝내주는데? 아, 창승이 아빠 한 모금 마셔봐.
아니, 맛보세요.
아니, 요만 아버님 2mm밖에 못 먹어요.
더 먹고 싶어도 못 먹어.
아, 그러면 잠깐만 먼저 먹어.
한 사람 앞에 2mm밖에 못
아니, 아빠.
아빠 원샷 할 것 같으니까.
먹어.
아, 그래? 그러면
아니야.
아빠 원샷 할 것 같아.
내가 조금 먹고 아빠 드리지.
어, 네가 한 모금 먹고 아빠 원샷 해. 아, 근데 향이 맛도 좋고 향도 굉장하네.
네. 그러니까 이 피트한 게 살짝 올라온단 말이야.
아, 여기가 뜨끈뜨끈해.
스모키한 게. 난 아, 피트보다 스모키한 게, 스모키가 있어, 스모키.
아, 그래?
넌 3mm. <laughs> 창승이 아빠 5mm.
아니 근데 버번 느낌도 좀 나.
다 먹어도 돼.
어,
남겼어. 와.
와, 이걸 남겨?
어땠어요?
자, 2,000원 남았다. 너 먹어. 내가 먹어? 어, 너 먹어. 근데 얘가 표현을 잘했네. 버번이 아닌데 엄청 이게 향이 너무 좋다. 지금. 완전
야, 어제 술 너무 맛없었어, 야.
그래, 술 맛없어.
아, 어제 난 술망스러워, 야.
얼마지? 300원 남았잖아.
어제 하이볼 너무 맛없었어.
여기잖아 이사리비 민지야, 그치?
어, 여기 맞아.
이게 여기입니다.
그치?
민지가 일부러 다찌로 이렇게 했어. 이거 보면서 뭐 드시라고.
순서대로 앉으세요.
우리 간장 냄새.
좋다.
이 간장 달달한 달달한 간장 냄새.
간장이 달다. 달달한 간장이. 우리 거야. 저 전부 다 우리 거야.
오, yes.
있으니까. 자, 짜짜짜.
짠. 짠짠짠. 우와, 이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어서 먹는 건가 봐.
오, 연기다.
대박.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어.
와, 새우 진짜 크다.
파이팅. 안 빠져. 그냥 먹어야겠다.
와, 너무 맛있다.
はい、どうぞ。
자리 있어?
소주 떠서 먹던 그 일본 병 항아리 같은 거.
이게 맨 위에 있는 항아리.
응.
아, 저거 그거야, 엄마. 이제 저기 아빠 이거 드셔보세요. 이게 비교를 해보면은 뭐가 다른지 알아.
아버님 되게 많이 드셨는데? <laughs>
먹고 이게 쉐리거 PX 쉐리거든? 마시고 입을 열지 마. 그냥 입을 열지 말고 입을 다물고 있어. 그러면서 계속 그 향을 계속 되뇌어 봐봐. 얘가 진짜 쉐리의 그 향이야.
마시고 마시고 입을 열지 말라고?
열면 안 돼. 입을 열면 향이 다 날라가. 그래서 원래 위스키 먹을 때는 먹고 코로만 숨을 쉬면서 입을 열면 안 돼. Yeah, right. I've been here.
Yes, I know, yeah.
Yes, you remember?
어,
2022, maybe November.
Yes.
Yes.
Welcome back.
어,
Thank you.
<laughs>
Thank you for remind me.
Yeah.
기억을 하는 모양이구나.
귀엽네.
So, yes, so, うん。どっちかわからんかった。
<laughs> 아, 기억하시네.
일본 분이야? 일본 분인데 기억하는 거야?
일본 분이야.
일본 분인데 저희가 왔던 거 기억하시나 봐요. 대박이다.
우리나라에서 그 신사동이나 이런 데.
Excuse me.
야마자키 12가
와,
This is espresso martini.
22,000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njoy.
이거 진짜 엄청 먹으면서
以上外交でも何でも触れますみたいな体や。
야, 며느리 좋다. 며느리
저기 저거 뭐 저
시원하죠?
착하다.
무광으로 된 저기
어.
어디 며느리 술을 맛보라고 줄 수가 있어.
0.5리터 무광으로 6병, 검은색 병
오,
얼마?
4병 있는 거 있잖아.
아니, 어머님이 사시는 거.
저게 유명한 거야.
어머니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맛있네.
맛있죠?
괜찮죠?
엄청 맛있는데.
아, 이거는 그냥 커피인데?
민지 어때? 만드는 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냥 커피야.
맛있어?
근데
필요.
커피 그거 보드카랑 커피 그거 섞은 거라서.
위스키가
보드카 보드카.
花畑とかあれでしたね。
맛있어.
나도 줬어.
오, 이거 맛있는데?
왜 내가 집에서 이거 만들 줄 알거든.
맛있죠?
야, 민지 거 줄어든다, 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目をこんなこうちょっとこういう感じの。
오이시, 오이시.
おいしい.
うん。
아 근데 이게
응.
わかる。
난 솔직히 내가 만든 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왜냐면 이게 shaking 많이 하니까 물이 많이 많이
오.
야, 좋네.
아니, 남자면 저 정도 자신감은 있어야지.
일본어로 다시 얘기해봐. 그건 안 돼.
음,
홈텐더로서 그 정도 해야지.
어. 야, 우마이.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얘 너 이거 맛봐봐. 그러면, 저 그렇게 먹는 거 싫어요. 그러면 그거 어떨 거야?
그러니까
아니, 잔을 같이 입을 댄다는 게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
아, 어머니 저는
아버님 드세요 하고 이게 아버님이 입을 댔는데 내가 이쪽으로 마실게요. 그러면 쉽지 않아.
그래도 여기
거길 왜 가요? 저는 빼고 가세요.
그래.
그러면 그 어쩔 TV야.
어머니 어쩔 TV?
Can I have a whiskey sour?
This is how yes, of course. One.
What?
Yes, thank you.
신났는데? 짱순이 신나가지고 막 시키는데? 폭주하는데?
정신 나간 거지.
먹어봐.
여기 지금 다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아까 상봉이 준비됐어.
응.
맵다 매워.
이제
아주 훌륭한 술이네.
민지야 이거, 민지도 이거, 민지 쪽, 민지가 이거 좋아하거든.
아, 굉장히 훌륭한 술이네.
애 자꾸 먹이지 마.
민지가 이거 진짜 좋아하는 편이야.
나 자꾸 먹인다.
좋아해도 먹이지 마.
이거
그만 먹여.
어, 훌륭하네.
저를
맛있지?
신기하다.
엄청 맛있지?
민지는 그 앞에 있는
아니 근데 이게
엄청 맛있지?
고기만 먹어.
278 병 중에 하나인 거야.
이건 병 항아리 같다.
위에 맨 위에 있는 항아리?
응.
아 저거 그거야 엄마. 민지야 저기.
뭐야? 아, 차 나온다고?
日本の方や。日本に Japanese。
No, 韓国です。
あのああ、もう一緒やから。わからない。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뭐라는 거야?
일본인이냐고.
그거 갑자기 왜 물어본 거야?
얘가 생긴 게 일본 사람 같이 생겼네.
아니야, 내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했더니 그냥.
아, 진짜?
쓰니까 그렇구나.
웃기다. 오빠 일본인 패치 다 됐나 보다.
쟤 이제 홍콩 가봐라. 홍콩 사람인 줄 알고. 나를 안내하시오. 빠르네.
받아줘.
하이 에와.
맛있어? 어, 녹차네.
괜찮네. 응. 이거 둘이 먹어.
어.
떨어지겠는데?
쟤 조심해서 잘 먹어.
예? 아니야.
오징어. 엄마 먹었어?
어, 맛있네.
기분이 아주 안 좋았지.
그래, 뛰어다니지 말라고 누가 할 말.
아, 청수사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Let's go, let's go. 어디 갔지? 오, 귀엽다. 오, 멋있는데? 오!
아, 우리 이거 사진영상하고 똑같구나.
넘어갑시다.
나만
나도 남아.
남아 내자.
담배.
고기가
가자, 가자.
아, 아삭아삭.
이걸로 시작.
레몬을 어떻게 하래? 레몬 그냥 찍어 먹으라.
위에 찍어 먹으라 그러지? 밑에 내려봐.
너무 맛있겠다.
먹어봅시다. 오.
먹자. 이거 오레오다, 오레오.
네, 먹어보세요. 네, 드셔보세요.
네.
<laughs> 유튜버다, 프로 유튜버다. 네, 오렌지 맛. 네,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오. 표정이 별로야.
어?
맛있어?
오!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그래?
오! 오, 굉장히.
아빠 표정이 크면
유튜브 내가 뜨게 생겼네.
방송 진출까지 하게 생겼네. 그 정도라고? 자기야, 자기 반성해. 아, 티나. 자기 그렇게 진정성 없이 하면 안 돼.
뭘 어. 오?
<laughs> 아, 엄마 이거 아니야.
어머니 눈이 안 웃어요. 눈이 안 움직여요, 어머니. 아버님 드셔보세요.
아버지.
향이 달라.
오, 오 다르다, 다르다.
자,
와, 아니, 근데, 아니, 이거 향이 다른데? 아니, 냄새 맡아봐, 냄새. 초콜릿 향이 엄청나.
어. 아, 이거 엄청나네.
엄청나.
자, 해봐봐. 오!
아, 달라, 달라.